네, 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4장 264장 정결하게 하는 샘이 우리 1절과 5절 찬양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264장 264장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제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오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47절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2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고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 가고 시집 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니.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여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내시면서 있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사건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 중에 사두개인이라는 사람들에 관한 논쟁입니다. 사두개인은 부활에 대해서 부정한 사람들이죠. 오늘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 중에 부활을 하게 되면 오늘 이 자기들이 예시를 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경우에 부활하면 이거 참 난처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는 것이죠. 나름대로 자기들 생각으로는 이게 합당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그 논리와 그 생각들을 다른 방법으로 사람의 기준과 사람의 이 사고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말씀과 또한 기준을 통하여서 고쳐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보면 하나님께서 주실 때의 그 목적과 의도를 잃어버리고 사람의 기준과 사람의 판단, 또 사람의 지식과 경험에 의해서 그 주신 목적과 의도가 변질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계명이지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과 여러 가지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는데 그 계명의 본래 목적이 뭐냐면, 우리가 이거 지킬 수 없구나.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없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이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구나. 이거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의 목적은 그 삶을 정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우리를 살린다. 이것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 이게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부득부득 이것을 자기들이 행할 수 있다, 끝까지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지켜야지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사람 나름대로의 기준과 방식을 가지고 율법을 평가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은 의인이 되고 하나라도 어기는 사람들은 죄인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율법을 잘 지켜도 뭡니까? 의인이 아니라 죄인입니다. 하나님 기준에는 그 누구도 의인이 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은혜를 구하고 자복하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구원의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온전케 이루어 주셨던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변질시켜 버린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래 주님께서 부활에 대한 교훈을 주실 때에 부활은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해서 부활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활하도록 구원하도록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부활을 받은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세상의 방식, 육신의 방식, 죄인의 방식이 아닌 새로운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새로운 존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것을 이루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더 이상 세상에서의 관계, 세상에서의 어떠한 구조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면 부활하게 되면 우리가 새로운 존재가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전에 인간적이었던 그런 관계를 초월해서 더 이상 그러한 부부 관계나 형제 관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지는, 온전히 하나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는 뭐 계급도 없고요. 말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또 주님의 은혜 안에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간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의 방식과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판단해서 그것으로 기준을 삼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고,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러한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내 판단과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의도와 중심을 잘 살펴서 그 뜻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럴 때에 오늘 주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늘의 증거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 가운데에 누군가를 평가하고 누군가를 정죄하기 위하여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 구원을 가지고 더 사랑하고 더 용서하고 더 품어안고 더 세워가는 섬김으로 온전하게 자라가게 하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입술 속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바로 이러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 오늘 우리 안에 우리 주님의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고 또 하나님의 더 큰 은혜로 충만한 삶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믿음과 말씀의 중심을 잘 살피고 또 주님의 말씀 앞에 아름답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의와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 함께 하시고 이 한 주간 동안도 말씀 가운데에 주님의 뜻을 이루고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불러 하나님의 거룩한 것에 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불러주셨사오니 주님 뜻대로 살아가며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바를 깊이 깨닫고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 앞에 순종하고 결단하고 주님 그 말씀을 굳건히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거짓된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오직 주님의 진리 안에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이유는 주님 정죄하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요, 살리고 회복하고 치유하고 온전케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뜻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을 통하여 주님 연약한 자들을 세우고 치유하고 온전하게 아버지 하나님 이끌어가는 귀한 믿음의 역사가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온통 비난과 비판과 분쟁과 다툼이 가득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들로 주님 참으로 살려내고 회복하고 온전케 하고 화합하고 하나 되어지게 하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 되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이 땅 가운데에 고통받는, 신음하는, 눈물 흘리는, 연약하여 넘어지는 모든 이들을 불러 일으키고 위로하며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참으로 어두운 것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악한 것들이 있습니까? 거짓된 것들이 있습니까? 주님 다 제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이 주신 그 크고 놀라운 사랑 날마다 감격하고 주님 함께 나누고 섬기는 귀한 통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를 주의 백성 삼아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 뜻 이루어가는 하늘의 통로, 하나님의 거룩한 증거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 주님의 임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감당할 수 있사오니 날마다 날마다 은혜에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에 능력을 더하시고 지혜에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 이 악한 세대에 주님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고 참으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 또 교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더욱더 흥왕하게 하시며 아름다운 결실과 열매로 가득 넘쳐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힘있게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참으로 가뭄의 때에도 백배의 결실을 맺게 하셨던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연약한 성도들, 아버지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 또 우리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 더욱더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과 여러 가지 연약한 모습으로 인하여 참으로 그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위로의 위로를 다하시고 용기를 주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심으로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더러운 것들이 다 떠나가게 하시고 온전하게 치유받고 샘을 얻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멀리 출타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교회를 주님께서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세우셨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증거하고 십자가의 그 귀한 사랑을 모든 이들에게 나타냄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고 그리스도의 은혜가 날마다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올해 몽골 선교를 준비하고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 참으로 이 귀한 역사를 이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 성도가 한마음 한뜻 되어지게 하시고 귀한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이제 대심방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각 가정을 방문하고 기도하고 축복할 때에 주님 함께 임재하여 주시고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케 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충만히 임하여서 참으로 온 성도들의 가정이 주 안에서 형통하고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주님 안에서 귀한 열매로 가득 넘쳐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하시고 아버지를 살리시는 주님 참송 아버지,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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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더하여 주옵소서.